안녕하세요, 꿀꿀이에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무한 초콜릿. 제가 조각을 많이 모아서 이 마지막 것까지 다 깼어요. 이제 이건가? 아니네요. 공장으로 가서 아직 안 돼요. 자, 딸기 100개 모았어요. 녹차도 99개. 낚시를 할게요. 예, 꿀꿀이. 전에 피버타임을 먼저 해서 다음에 피버타임을 다시 보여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꿀꿀이. 아, 맞다. 초콜릿 조각 많이 모아야 돼. 네, 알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모으고 올게요. 네, 돌아왔는데요. 아주 조금만 했어요. 아주 조금만 기다려가지고 아직 별로 조각이 안 모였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녹차 초콜릿이랑 이걸 100개로 한번 올려볼게요. 그럼 안녕, 꿀꿀이. 빠이빠이.